자, 오늘 뉴스G에선 일본 관련된 소식 준비하셨다고요?
네, 매년 이맘때는 각국의 정상들이 주요 정책 방향을 설명하는 연설을 내놓곤 하죠. 일본 정부는 올림픽 개최와 국가 부흥을 위해 후쿠시마를 성공적으로 재생한다는 계획인데요. 하지만 주민들의 생각은 다른 것 같습니다. 뉴스G에서 만나보시죠.
지난 18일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의 정기국회 연설.
接種を開始できるよう準備いたします。
올해 추진할 주요 정책을 발표하던 중 도쿄올림픽과 후쿠시마 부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私も率先し て接種します。大事 なのは、夏の東京オリンピック・パラリンピックは、人類が新型コロナウイルスに打ち勝った証として、また東日本大震災からの復興を世界に発信する機会としたいと思います。
올해 10주년을 맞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 방사선과 오염수는 여전히 심각한 문제로 인식됩니다. 지난해 12월 일본 정부는 올해 3월까지 사용될 2020년 추경 예산안에서 5억 엔, 한화 약 53억 원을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 홍보비로 편성했습니다. 현재 후쿠시마 원전 부지 탱크에 보관 중인 오염수 방류 여부를 원전 사고 발생일인 3월 11일 이전에 결정할 예정인데요. 후쿠시마 원전 근처에 위치한 지역의 주민들은 오염수 방출을 강하게 반대해오고 있습니다.
だめ、慌てて海した必要じゃないのよ。タンクを増設すればいいんだから。タンクねえ時は山を削って。
지난해 도쿄올림픽의 성화봉송이 시작됐던 후쿠시마 제이빌리지. 국제환경단체와 주민들이 고농도 방사선량이 측정됐다고 밝혔지만 성화봉송은 예정대로 진행됐습니다. 7년째 후쿠시마의 토양을 중심으로 방사선을 측정해오고 있는 나카무라 준 씨. 원전 사고 후 일본 정부가 실시한 방사선 측정 조사에 토양 오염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등 오염 수치가 제대로 발표되지 않은 것을 느껴 주민들이 나섰다고 합니다.
事故当時からいろいろ報道なんかを見ていて、どうも国や東電は正直に、測定の値を出してないような気がしたし、チェルノブイリの基準とやっぱり比較したいんで、今日本にはないんで基準がね、しょうがないんで。
원전 사고 직후부터 후쿠시마의 진실을 기록하고 알리기 위해 노력해온 주민들. 그러나 후쿠시마 홍보를 위해 노력하는 일본 미디어에서 이들의 목소리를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후쿠시마의 주민들이 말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완전히 끝났다는 인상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와 미디어는 후쿠시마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